일반 동사 이 편입니다. 삼 인칭이란 나와 너를 제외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딱 한 개를 말하죠. 그녀, 그 남자, 그것입니다. 그리고 단수는 한 개를 뜻하죠. 그래서 삼 인칭 단수 주어는 she, he, it입니다.
삼 인칭이 주어일 때는 일반 동사가 변형이 됩니다. 삼 인칭이 주어일 때는 뒤에 일반 동사에 s나 es, ies를 붙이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she likes, he likes, it likes.
끝부분에 s 스펠링 꼭 넣어서 여리게 읽어주셔야 해요.
She likes, he likes. It likes.
She plays, he plays, it plays.
끝부분에 s 스펠링 꼭 넣어서 여리게 읽어주셔야 해요.
She plays, he plays, it plays.
She drinks, he drinks, it drinks.
끝부분에 s 스펠링 꼭 넣어서 여리게 읽어주셔야 해요.
She drinks. He drinks, it drinks.
이렇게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에 s를 붙여서 들어보았어요. 여러분도 끝소리에 s 스펠링 무시하지 마시고 꼭 여리게 소리내는 거 잊지 마세요.
삼 인칭 뒤에 일반 동사에는 s를 꼭 붙여서 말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 그러면 일반 동사 삼 편에서 또 만나요.
See you soon.